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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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뭔 줄 아십니까? 어, 우리 건빵이하고 똑같은 색깔을 가진 우리 병아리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왜 여기다 또 영상을 보여주냐고 하시겠죠? 근데 내가 이번에 병아리를 한 마리도 죽지 않고 열 마리를 어 뭐야 방에다 넣어놨다, 거실에 넣어놨다, 낮에는 밖으로 내놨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마리도 낙오 없이 얘들이 예, 다 살아났다라는 사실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얘들을 이제 엄마 품으로 보내줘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얘들을. 이게 너무 귀엽잖아요, 이게. 응? 날개가 지금 달렸어요. 쬐깐하잖아요. 너무 적어요, 이게. 전번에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은 일반 병아리가 아니잖아요. 대다수 어, 노란 병아리잖아요. 근데 얘들이 이제 응? 봐보세요. 이게 좀 크면 잡을 수도 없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 이, 봐보세요. 요 날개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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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렸고. 그래서 에, 설명을 전번에도 잠깐 했지만은 요거 뭐, 저, 뭐, 저, 뭐예요, 이거? 조금 참새 새끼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요건 또 하얗네. 예, 그래서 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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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이렇게 머리가 하얀 것은 이게 뭐냐면은 다리 봐보세요. 이렇게 여기 내가 보여드릴게요. 다리가 이렇게 어, 이렇게 누른 것은 청계병아리, 응? 청계병아리라고 설명을 해드렸고, 나도 구분을 잘 모릅니다. 이거 쬐까놓고 이제 이거 봐보세요. 너무 쬐까나잖아요. 이게 쬐까는 거 이건 뭐냐면은 봐보세요. 완전 새 같잖아요. 다리가 이렇게 다리가 까만 것은 오골계 병아리. 예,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얘들이 이제 오늘 에, 여기서 이제 마지막 우리 호빵 가족들하고 마지막 헤어지는 음, 헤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저 밑에다가 예, 전번에 영상을 올렸는데 내가 그 경험이 없다 보니까 닭장이 너무 그 지저분하더라고. 그래서 깔끔하니 또 어, 망을 해서 좀 크게 지었어요. 그래서 얘들이 이제 어, 열 마리가 아, 이십 마리가 될 수가 있겠죠. 거기에 지금 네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있어요. 아리아리 두 마리 빼놓고. 그 애들은 아리아리는 덩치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 애들하고 싸우더라고요. 분리를 해놓고 집을 지어놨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이것을 어, 이제 여기서 마지막 어, 며칠이더라? 한 십 일 정도 됐나요? 얘들이? 이제는 이제 엄마 품으로 가서 저거들이 이제 이렇게 오이를 이제 먹을 수도 있겠죠. 자자자자, 이거 와봐라. 요거 한번 올라가 봐라. 응? 올라가서 요걸 먹어봐, 먹어봐. 지금 생소하니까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에, 여기서 이제 우리 호빵 가족 집에서 저쪽으로 텃밭에 닭장을 지어놨어요. 그래서 그쪽에 가가지고 또 엄마들하고 이렇게 에, 영상을 우리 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에, 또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 애들이 우리 호빵 가족들은 저 안에가 있는데 얘는 이제 공, 이게 뭔지 잘 모르잖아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우리 금방이는. 예, 근데 저 우리 호빵 가족들은 공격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저 호빵 가족들은 지금 어? 거기 있으라 해가지고 얘들만 영상을 찍어봅니다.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이게. 아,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삐삐삐삐 빽빽빽빽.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 음, 이렇게 해서 우리 병아리들 청계병아리, 오골계 병아리 영상을 에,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가까이 한번 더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들이 꼬물꼬물꼬물꼬물 하잖아요. 너무 어, 어린 것 같은데 야무라졌어요. 병아리들은 이 정도 되면 크죠. 어, 그래서 이렇게 에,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음, 그래서 우리 호빵 가족들은 저기에 있, 있잖아요. 저거 괜히 공격하면 안 되니까 어, 마지막 이게 에, 얘들이 나오면은 안 돼요. 호빵이가 저희가 조금 수상하더라고요. 전번에도 공격 자세를 하려다가 괜히 여기서 어, 생명인데 얘들을 어, 물어 죽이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얘들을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얘들이 크는 과정도 예쁘겠죠. 어, 색깔이 이상하잖아요, 이게. 어, 꽁새끼 같기도 하고 옛날에 보면은요, 병아리는 내가 처음으로 이렇게 최초로 내가 살아온 가정에 에, 닭, 닭을 앙쳐가지고 부화기로 깐 게 아니라 병아리가 닭이 아니 닭이 알을 품어서 이십오 일 동안 품어서 얘들을 깨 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도 이런 모습은 정말 아, 앞으로도 이렇게 쉽지 않잖아요. 부화기도 이렇게 불을 켜놓고 해놓으면은 편안하게 하는데 엄마가 품어서 알을 낳는다는 것은 쉽지 않잖아요. 그게 옛날 방식이죠. 내가 구시대적인 방법을 통해서 이 애들을 병아리를 만들어냈다는 게 정말 마음이 뿌듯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또 저 좋은 영상 또 보내드릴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한번 하면서 오늘은 이 병아리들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 날씨가 오늘은 좋습니다. 오래간만에.